안녕하세요, 이마고입니다. 마츠야마에 간다고 했는데 마츠야마에서 시작할 줄 알았죠? 여기는 히로시마입니다. 정확히는 히로시마 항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마츠야마로 갈 생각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마츠야마 페리에 탈 수 있는 탑승 건물 쪽인데요. 먼저 히로시마에서 마츠야마로 갈 수 있는 페리는 총 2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일반 페리 그리고 슈퍼 제트 페리라고 하는 고속 페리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일반 페리이고요. 저기 노면전차가 가는 곳이 고속페리에 탈 수 있는 건물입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이렇게 낡은 건물이 있는 곳이 일반 페리, 그리고 저기 새로운 건물로 보이는 곳이 고속페리에 탑승할 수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히로덴 노면전차를 이용해 이곳으로 오시게 된다면은 하차하는 곳은 저기 고속페리가 있는 건물 쪽에서 내리게 됩니다. 이곳이 히로덴 종점이다 보니 이렇게 노면전차가 다수 세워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곳까지 오는 데에는 크게 어려움은 없지만 워낙 구석에 위치하다 보니까 소요시간이 꽤 됩니다. 넉넉 잡아서 거의 한 1시간은 잡고 오셔야 합니다. 따라서 저는 그냥 차를 얻어 타서 왔습니다. 오히려 히로시마역에서 가시는 거면은 쿠레까지 JR로 간 다음에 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쿠레역에서 쿠레항까지는 한 10분 정도면 걸어갈 수가 있고 총 가격도 더 싸지겠죠. 두 노선의 경로를 한번 보자면 일반 페리든 고속페리든 쿠레항을 거쳐서 마츠야마 관광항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다만 일부 노선은 쿠레를 패스하고 곧장 마츠야마로 가는 편도 있습니다. 고속페리의 경우 운임은 8,000엔, 소요시간은 1시간 10분에서 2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사람만 탑승이 가능합니다. 일반 페리의 경우 마츠야마까지의 요금은 5,000엔이고 만약 차를 가지고 타신다면 차량 금액에 운전수 운임까지 같이 포함이 됩니다. 소요시간은 2시간 40분 정도입니다. 만약에 마츠야마까지 JR을 이용해 가실 경우에는 신칸센과 특급 시오카제 이용으로 좌석 기준 11,990엔에 3시간 30분이 소요가 됩니다. 사실상 철덕이 아닌 이상 히로시마에서 마츠야마까지 갈 때에는 페리로 가는 것이 더 싸고 빠릅니다. 건물 내부에서 어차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입구든 상관은 없지만 마츠야마로 가는 분들은 건물을 바라고 왼쪽 입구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화면 왼쪽에 보이는 창구에서 고속페리인 슈퍼 제트페리 티켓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당연히 되고요. 카드도 되고 IC카드로도 지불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구입한 티켓입니다. 고속페리는 처음 타보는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아마 부산에서 후쿠오카까지 배로 가셨던 분들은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지만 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터미널 내부는 꽤 쾌적한 편입니다. 간단한 매점이나 음식점도 있고요. 반대쪽에는 또 여러 행성지로 갈 수 있는 곳에 표를 살 수 있는 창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판기까지 설치되어 있고 영어 지원을 하고 있지만 마츠야마로 가는 페리는 이 자판기에서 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주로 미야지마 아니면 에타지마네요. 에타지마는 히로시마 바로 밑에 있는 섬입니다. 차로도 갈 수는 있지만 다리가 저 밑에 있기 때문에 목적지에 따라서 소요 시간이 확 차이가 납니다. 7번 승강장이고요. 저녁 10시 20분 마츠야마로 곧장 가는 페리에 탑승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승강장으로 갑니다. 가니까 배 하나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저 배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일반 페리의 경우 저 건너편에서 타게 됩니다. 아까 봤던 낡은 터미널도 보이시죠? 참고로 히로시마 항은 거기에 우지나 항이라고도 불렸기 때문에 간판에 우지나 항만 빌딩이라고 써져 있네요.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배는 마츠야마로 향하는 일반 페리는 아니고요. 긴가라고 해서 미야지마를 오가는 유람선 느낌의 크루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페리가 왔습니다. 마츠야마에서 히로시마에 승객을 내리고 또 바로 태워서 출발하게 되고요. 얘도 비행기 못지않게 쉴 수 없이 굴리는가 봅니다. 자, 탑승을 했습니다. 좌석 자체는 열차로 치면 보통차 수준의 좌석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탑승 승객이 많았다는 것이 좀 놀라웠어요. 이날이 평일이었는데 꽤 많더라고요. 아마 주말에는 관광객들로 더 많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문제가 역시 수면과 가까운 1층은 이렇게 물때가 창문에 끼어 있습니다. 이게 좀 심해서 카메라가 이게 찍을 때마다 자꾸 포커스를 창문에 물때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수동 초점으로 하고 찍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히로시마를 출발합니다. 출발하자마자 왼쪽 편에는 우지나 섬이 보이게 되는데 저쪽에는 그랜드 프린스 호텔이 위치해 있습니다. 배가 하나 보이는데 에타지마를 오가는 페리입니다. 마츠야마로 가는 일반 페리는 저보다 더 크고 멋진 배입니다. 더 가다 보니까 뒤에 살짝 그랜드 프린스 호텔 상층부가 보이네요. 꽤 좋은 호텔이긴 한데 위치가 좋지는 않은 편이라 가격이 생각만큼 비싸지는 않은 편입니다. 큰 웨딩홀이 있는 호텔이라서 아마도 예식이나 행사로 인한 수익이 추가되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로 아까 출발할 때 봤던 그 긴가 크루즈 있잖아요. 그걸 아예 대절해서 웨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중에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올해 웨딩 플랜은 5월에 이미 예약 종료가 되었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꽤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배의 속도는 55km 정도로 노트로 치면 한 30노트 정도 됩니다. 이건 대학에서 배운 기억이 나서 말씀드리는데요. 왜 배는 노트 단위로 쓰인지 말씀드리자면 1노트가 1시간 동안 1해리를 갈 수 있는 속도입니다. 위도의 1도를 60으로 나누면 1분이 되는데 그게 어림잡아 1해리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바다를 항해할 때는 이런 노트 단위를 썼을 때 해도를 보기가 편하겠죠.
아, 창문이 너무 더러워서 결국 자리를 바꿨습니다. 아마 고속페리를 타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보통 2층은 추가 요금을 받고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종의 그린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의자도 그린샤를 타는 기분입니다. 근데 여기는 좌석이 넓은데 세월의 흔적이 이리저리, 이리저리 남아있네요. 혹시나 이쪽도 창문이 더러우면 어쩌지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깨끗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섬은 에타지마입니다. 지금부터 쿠레 쪽 방면을 지나가게 되는데 이곳이 옛날 태평양 전쟁 때부터 병기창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지금 딱 봐도 뭔가 창고처럼 보이죠? 해상 자위대의 탄약 정비 보급소이고 쿠레 쪽에 접근하면 더 큰 규모의 탄약고가 있습니다. 저 멀리 히로시마를 뒤로 하고 고속으로 마츠야마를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은 섬, 오른쪽은 육지입니다. 여기서 보이지는 않지만 JR 쿠레선이 저 육지의 해안선을 따라서 선로가 놓여져 있습니다. 저는 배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수중에서 물을 빨아들여서 배출하는 방식으로 추진력을 얻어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물을 빨아들인다는 것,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리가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쿠레 쪽에 거의 다 왔는데요. 앞에 보이는 시설물들이 전부 탄약고입니다. 확대해서 봐도 뭔가 군사시설 같아 보이죠. 그리고 해상 자위대 학교도 있는데요. 이 저기 섬 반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쿠레 쪽을 지납니다. 이 배가 쿠레를 들르는 배였다면은 안쪽에 해상자위대의 함선들이나 여러 시설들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안타깝게도 제일 바깥쪽에 있는 제철소만 보입니다. 참고로 저 제철소는 1년 전인가 2년 전부터 더 이상 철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비가동 중인 곳입니다. 쿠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번에 마츠야마 편이 끝나면 쿠레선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죠. 쿠레에서도 바다로 나오면 저 멀리 히로시마가 보입니다. 히로시마뿐만이 아니라 쿠레 역시 미군의 공습을 받았던 도시입니다. 쿠레를 빠져나가면 좁은 해협을 지나야 하는데요. 바로 위에 빨간색의 제2 온도대교가 보입니다. 이 다리는 2013년도에 만들어진 다리로 비교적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 앞에 부산에서 많이 보셨을 법한 도로가 보이지 않나요? 저 다리가 최초로 만들어졌던 온도대교입니다. 1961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배는 짧은 순간에 이곳을 통과하지만 저 다리와 아까 봤던 다리와는 50년이란 시간의 간격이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진동이 있는 게 좀 느껴지시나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의자에 앉았을 때는 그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뭐 열차보다 더 없는 수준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확실히 일반 배 같은 경우는 파도를 치고 나가기 때문에 약간 좀 흔들리거나 지금 진동이 있는데 이 고속선 같은 경우에는 진짜 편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아까의 해협을 나오게 되면은 이제 마츠야마까지는 넓은 바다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마 앞에 수면 위에 보이는 것들 보이세요? 검정색으로 굴 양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히로시마는 굴이 유명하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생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딱히 볼 것이 없어 보여서 잠시 잠을 청했었는데요. 배에서 갑자기 충돌음이 들리더니 멈췄습니다. 무슨 일이었는지 방송을 한번 들어보시죠.
繰り返し皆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ただいま海上浮遊物を吸い込んだため停船いたしております。復旧作業を進めておりますので、恐れ入りますが、お席にて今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ご作業
아까 고속선은 물을 빨아들이고 배출하면서 추진력을 얻어낸다고 했었죠. 물을 빨아들일 때 지금과 같이 부유물이라든가 빨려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제거하는 작업은 보통 역추진을 하는 방법으로 빼거나 그래도 안 빠지면은 실제 사람이 걸린 것을 빼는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참고로 물속에 들어가서 빼는 거 아닙니다. 그 물 들어가는 쪽 그 뚜껑 열 수 있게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빼내는 것 같아요. 대략 10분 정도 만에 해결이 되어서 배가 다시 출발을 하였습니다. 저 멀리 혹시 규슈 쪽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찍어놓은 건데요. 나중에 지도나 구글어스로 계속 대조해봐도 규슈섬은 아닌 것 같고 야마구치 쪽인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에 이렇게 섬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마츠야마에 거의 다 온 것입니다. 저기 높은 산지가 있는 곳이 난카이 트라프 지진이 발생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진원지의 경계 구간입니다. 지금 보면 가고시마만 쪽하고 꽤 닮은 것 같아요. 이거 예전에 찍어둔 영상인데 뭐 어떠세요? 느낌이 좀 비슷하지 않나요? 그리고 왼쪽에는 마츠야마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츠야마 관광항으로 진입을 합니다. 내렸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승객이 꽤 많습니다. 이게 고속선이 꽤 빈번하게 다니는 이유가 있었네요. 이렇게 많이 탈지는 저도 몰랐어요.
터미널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바로 이요테츠의 버스를 타고 철도역에 있는 타카마역까지 갑니다. 버스로는 2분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걸어가도 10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있어서 제대로 못 찍은 게 좀 아쉬운데요. 앞에 승차권 자판기가 있고 자신이 갈 목적지까지 버스 요금까지 통합된 승차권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스만 이용할 경우에는 220엔입니다. 그리고 내리실 때 이 승차권이 있으면 기사분께 보여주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승차권에 펀치를 뚫는 것은 역에 들어갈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역은 꽤 연식이 있는 역입니다. 선로가 저렇게 끊겨 있고 바로 앞이 버스 승강장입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오래된 역의 특징 중 하나인데 이거 레일입니다. 옛날에 쓰던 레일을 재활용해서 이렇게 역사의 철제 뼈대를 만든 것이죠. 자, 열차가 들어오는데 초점을 이상한 데 잡아놨네요. 이요테츠 3000개 열차입니다. 과거에 케이오 전철에서 활약하던 녀석을 이곳으로 가져온 것입니다. 열차 내에서는 따로 촬영을 하지는 않았고요. 나름 명소라고 불리우는 바이신지역까지만 찍고 그대로 갔습니다. 문이 여기서 열렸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역에서 몇 역 더 가니까 학생들이 엄청 탔습니다. 어차피 못 찍었을 것 같아요. 제가 탈 열차 시간까지는 1시간 반 정도 남았어서 처음에는 미술관이나 들렀다 갈까 하고 마츠야마 시까지의 구간의 승차권을 구매했었는데요. 마츠야마 신역사도 구경할 겸 밥을 미리 먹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곧장 마츠야마역으로 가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마츠야마 시역 바로 이전 역인 오오테마치역에서 하차하여야 합니다. 문제가 제가 가진 승차권은 도중 하차 시 전도 무효, 즉 목적지까지 가기 전에 내려버리면 나머지 구간을 포기하는 셈이 됩니다. 참고로 내린다는 말은 역 밖으로 나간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요금상 제가 손해이긴 하지만 제가 선택한 것이니까 이대로 내리려고 했었는데 역무원이 저를 붙잡는 겁니다. 마츠야마시까지 안 갔으니까 차액을 환불해 주겠다고요. 그래서 제가 놀라서 승차권에 쓰여진 문구를 보여드리면서 이거 전도 무효이지 않느냐, 환불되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니까 맞답니다. 그러니까 돈을 줬어요. 60엔. 오히려 승객이 돈을 안 받으려고 하고 역무원이 돈을 주려고 하는 재밌는 상황이 아까 전에 있었습니다. 마츠야마역은 바로 저기입니다. 걸어서 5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옛날 사진첩을 보다 보니까 마츠야마는 9년 만에 오게 되네요. 추억이 돋는 역입니다. 특히 마츠야마 성이 일본 내에서는 그렇게 큰 성은 아닌데 view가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봤던 성 중에는 가장 좋았던 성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마츠야마의 신역사를 구경하고 특급 시오카제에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사 때문에 좀 많이 바빠서 업로드가 당분간은 또 늦어질 것 같은데요. 짬나는 시간에 계속해서 준비하겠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